술 좀 안다는 애주가들의 시음법. 와인의 모든 것을 쏙 담은 와인 폴리. 와인폴리 매그넘 에디션. 당신이 궁금한 와인의 모든 것. 왠지 모르게 와인이라고 하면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값비싼 음식들이 차려지는 분위기 좋은 고급 식당에서만 나올 것 같은데요. 전문가 전용인 것만 같은 이 주류에도 신분이 있다면 와인은 양반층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 물론 요즘은 일반 마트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주류가 되었지만 여전히 선뜻 손이 가지 않기도 합니다. 고급 식당에서도 척척 자신있게 선택하고 싶지만 수많은 종류와 정보에 압도당해 포기하기 십상인 와인. 그 술에 쉽고 빠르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이 나왔으니 와인을 좋아하나요? 와인에 대해 더 알기를 원하나요? 그렇다면 뉴욕타임스와 미국 아마존 와인 분야 베스트셀러 일 위에 빛나는 와인폴리에 주목해주세요. 이번에 알아볼 이야기는 와인폴리에서 알려주는 사 단계 시음법 중 시각 단계랍니다. 사 단계 시음법은 와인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기법으로 시각, 후각, 미각, 생각 순으로 진행된답니다. 배우기는 쉽지만 완전히 익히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제일 처음 진행하는 시각은 색 왜곡 없는 조명 아래에서 잔을 흰색 배경 앞에 두고 삼 회 관찰하는 것이랍니다. 이때 색조와 색의 강도, 점성을 보며 와인의 가치를 판별해 볼 수 있는데요. 색조와 색의 강도는 와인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와인의 색깔이 짙다면 대체로 숙성이나 산화를 나타낸다. 로제 와인의 색 강도는 짙을수록 와인을 포도 껍질과 함께 담가 놓은 시간이 길었다는 뜻이다.
레드와인의 색조는 가장자리 쪽부터 관찰한다. 붉은 빛을 띠면 산도가 높을 가능성이 크며 반대로 보랏빛이나 푸른빛은 산도가 낮다. 레드와인은 숙성될수록 흐려지고 황갈색이 된다. 와인은 점성이 높을수록 알코올이나 당도가 높다. 와인의 다리 또는 눈물은 깁스 마랑고니 효과라고 하는 현상을 말하며 눈물이 많다는 것은 알코올이 높은 와인이라는 의미다. 이 책은 세계 일 위 와인 교육 웹사이트인 와인폴리의 개인이 아닌 여러 와인 전문가와 작가, 과학자, 의사들이 제공한 지식 데이터베이스를 담고 있습니다. 와인폴리는 기존의 정보 나열식 책들과는 다르게 인포그래픽으로 와인의 정보를 비주얼화해 소개하고 있어 이제 막 와인을 알아가는 초보자와 와인을 사랑하는 전문가 모두에게 풍부하고 고급스러운 맛의 감각을 일깨워줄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